상식과 정의의 물결이었습니다. 한 줌도 안 되는 조국 비호 세력의 기를 눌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이제 민심에 응답하십시오. 조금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태풍 비타 각종 피해를 입으신 주민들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책을 조속히 마련해서 후유증을 최소화하겠습니다. 어제 수많은 국민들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아직 희망이 있다. 어제 우리는 상식과 양심, 합리의 국민이 여전히 대한민국 절대 다수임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광화문 앞에서 시작해 세종대로 사거리를 지나 서울시청 광장과 대한문 앞을 넘어서 숭례문에 이르기까지 서울 도심은 그야말로 상식과 정의의 물결이었습니다. 서초동 200만 선동을 판판이 깨부수고 한 줌도 안 되는 조국 비호 세력의 기를 눌렀습니다. 서초동 범법자 비호 집회 이후에 여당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가당치도 않은 200만 운운하며 민심을 왜곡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적고 많음은 본질이 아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본인의 퇴진 집회가 있으면 직접 나온다고 하더니 정작 청와대는 공포와 충격의 침묵 속에 빠졌습니다. 이해찬 대표는 대국민 명예훼손을 했습니다. 광화문 집회를 정쟁을 위한 동원 집회라고 폄훼했습니다. 뭐 눈에는 뭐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말이 생각되는 순간입니다. 일평생 평범하게 살아가던 수많은 국민들이 더 이상 못 참겠다. 이번에는 나도 나간다며 황금 같은 휴일마저 포기하고 나온 대규모 집회입니다. 우리 정치사에서 보기 힘든 광경입니다. 침묵하는 중도 우파 시민들이 나선 것입니다. 이것은 지난 87년 넥타이 부대를 연상케 하는 정의와 합리를 향한 지극한 평범한 시민들의 외침입니다. 오죽하면 이분들이 나섰겠습니까? 수구 좌파 세력의 집회는 동원 집회일지 모르겠지만 합리와 상식의 집회는 자원 집회임을 말씀드립니다. 서울 상공에서 찍은 사진을 한 장이라도 본다면 어제 집회의 그 역사적 의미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청와대까지 울려 퍼졌던 그 함성 소리, 문재인 대통령도 똑똑히 들었을 것입니다. 민심이 임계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조국 파면을 넘어서 정권 퇴진으로 불이 옮겨 붙어 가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더 이상 분노로 밀어넣지 마십시오.
문재인 대통령, 이제 민심에 응답하십시오. 검찰은 왜 정경심 교수를 긴급 체포하지 않고 귀가시켜 공범들과 말 맞출 시간을 주는 것입니까? 어제 검찰은 정경심 교수 황제 소환도 모자라서 황제 조퇴까지 시켜주는 파격적 예우를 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예우여야 할 것입니다. 이제 검찰은 눈치 보지 말고 정 교수뿐만 아니라 이 모든 비리와 게이트의 정점이자 몸통 조국 전 수석에 대한 본격적인 수사를 해야 합니다. 어제 광화문에서 울려 퍼진 시민들의 함성이 바로 검찰의 당당한 수사의 근거이자 힘입니다. 오직 국민과 진실만을 보고 가는 검찰이 되길 바랍니다.